이 시간 성경 봉독하시겠습니다. 어, 고린도후서 이 장 일 절부터 십일 절, 고린도후서 이 장 일 절부터 십일 절 말씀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내가 다시는 너희에게 근심 중에 나아가지 아니하기로 스스로 결심하였노니 내가 너희를 근심하게 한다면 내가 근심하게 한 자밖에 나를 기쁘게 할 자가 누구냐. 내가 이같이 쓴 것은 내가 갈 때에 마땅히 나를 기쁘게 할 자로부터 도리어 근심을 얻을까 염려함이요 또 너희 모두에 대한 나의 기쁨이 너희 모두의 기쁨인 줄 확신함이로다. 내가 마음에 큰 눌림과 걱정이 있어 많은 눈물로 너희에게 썼노니 이는 너희로 근심하게 하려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내가 너희를 향하여 넘치는 사랑이 있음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함이라. 근심하게 한 자가 있었을지라도 나를 근심하게 한 것이 아니요 어느 정도 너희 모두를 근심하게 한 것이니 어느 정도라 함은 내가 너무 지나치게 말하지 아니하려 함이라. 이러한 사람은 많은 사람에게서 벌 받는 것이 마땅하도다. 그런즉 너희는 차라리 그를 용서하고 위로할 것이니 그가 너무 많은 근심에 잠길까 두려워하노라. 그러므로 너희를 권하노니 사랑을 그들에게 나타내라. 너희가 범사에 순종하는지 그 증거를 알고자 하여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썼노라. 너희가 무슨 일이든지 누구를 용서하면 나도 그리하고 내가 만일 용서한 일이 있으면 용서한 그것은 너희를 위하여 그리스도 앞에서 한 것이니 이는 우리로 사탄에게 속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우리는 그 계책을 알지 못하는 바가 아니로다. 아멘. 예, 할렐루야. 오늘은 우리, 우리 제목은 용서와 사랑의 위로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기 원합니다. 음, 오늘의 본문 말씀은 어, 고린도 교회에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었습니다. 어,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사도 바울이 어, 끊임없이 그 교, 고린도 교회에 방문하고 또 여러 차례 편지를 보냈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의 마음과 달리 그 열정과 그 사랑과 달리 그 교회에 자꾸 방문하는 것이 오히려 고린도 교회 사람들에게, 성도들에게 상처가 된다는 것을 사도 바울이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방문해야 된 그 날짜에 가지 않고 음, 조심스럽게 다시 한번 편지로 교회에 권면합니다.
사도 바울이 가르친 복음이 아닌 다른 것들로 사도 바울이 말한 것을 다른 것으로 해석해서 막 비판하고 수군수군 대는 그 성도들, 또 어지럽게 하는 그 사람들을 판단하고 그들을 마음에 어렵게 하고 그들을 만나러 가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다시 돌아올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사도 바울이 그 고린도 교회에 가지 않고 고린도 교회 편지로 권면하는 내용입니다. 근데 감사하게도 그 공동체 안에서 자기의 잘못을 뉘우치고 또 회개하고 그들이 돌아오는 그런 내용들 가운데서 고린도 후서가 쓰여진 것입니다. 어, 사도 바울은 교회의 균열을 어, 하나로 묶습니다. 교회의 균열이 생기지 않도록 다시 한번 묶고 사랑으로 나아가려고 또 불순종한 사람들을 어, 공동체에 다시 받아줄 수 있겠냐고 권면할 것을 고린도후서 이 장 팔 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제가 쉬운 성경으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여러분께 간곡히 부탁합니다. 그 사람을 향한 그 여러분의 사랑을 다시 한번 보여주십시오. 어, 고린도 교회에 바라는 것은 교회의 화합이었습니다. 아픈 과거를 딛고 그리스도의 머리로 한 교회로 또 교회의 용서와 회복이 가득하기를 사도 바울이 바랬던 것입니다. 그래서 어, 모든 방문의 일정을 취소하고 그 징계받은 자들, 다시 돌아온 그들을 우리가 용서해줘라. 그 이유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한 팀이기 때문이다. 그들도 복음을 들었고 그들도 하나님의 백성이다. 우리는 모두 다 하나님의 영적인 자녀이다. 실수할 수 있다. 우리가 사랑으로 함께 가자. 이런 마음을 어, 사도 바울이 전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비록 한때는 어, 교회의 많은 사람들이 마음이 달라서 우리가 서로 속을 썩일 때도 있지만 우리는 주 안에서 가족입니다. 가족은 받아주는 것입니다. 내 남편, 내 아내, 내 자식들이 내 가족이기 때문에 때로는 말도 안 되는 행동을 했을 때 우리가 받아줍니다. 우리는 영적인 가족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 안에서 우리가 조금은 부족하고 조금은 말도 안 되고 하지만 회개하고 돌이켰을 때, 회개하고 돌이켰을 때는 사랑으로 그들을 품어줘야 됩니다. 그리고 기회를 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대하는 모습, 또 교회를 대하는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어떠한 깨달음이 있을지 함께 나누기 원합니다. 우리가 첫 번째로는 모든 일을 사랑으로 대해야 됩니다.
우리에게 권리가 있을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힘이 있을 때가 있고 명예가 있을 때가 있고 돈이 있을 때가 있고 능력이 있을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남보다 나을 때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권리를 우리가 마음대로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으로 따뜻하게 사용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합당한 것입니다. 그것이 또한 양선의 열매인 것입니다. 팔월 달에 우리 유아 유치부의 주제가 양선입니다. 양선은 선한 것을 선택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기쁘게 선한 것을 선택하려고 노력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 선한 것을 선택하려면 성령을 의지해야 되는 것입니다. 선한 것, 착한 것을 선택하는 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기쁜 것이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사도 바울은 분명히 힘이 있었습니다. 유명 인사였습니다. 고린도 교회를 세웠고 또 설립자였습니다. 고린도 교회에서 큰 소리로 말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런 권리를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사도의 권리, 그 권위를 내려놓고 교회의 방문조차도 바꿀, 바꾸고 가지 않고 편지를 쓰며 교회가 상처받지 않도록 노력했습니다. 왜냐하면 복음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그 사랑을 제대로 전하고 싶었고 우리는 모두 복음을 들은 자들이기 때문에 귀하고 값지게 여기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쉬운 성경으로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을 내 증인으로 모시고 말하는 것인데 내가 고린도 교회, 교회에 가지 않는 것은 여러분들을 아끼는 마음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여러분의 믿음을 우리 마음대로 지배하려고 했던 것도 아닙니다. 여러분의 믿음 위에 굳게 서 있으므로 우리는 단지 여러분의 기쁨을 위해 여러분과 함께 일하는 사람인 뿐입니다. 여기서는 사도 바울을 말했지만 사도 바울은 지금 현재 우리 모두 성도 또한 저일 수도 있고 각자 지역에 있는 모두인 사람인 것입니다. 누구 하나가 아니라 우리 교회 안에서 모든 지체를 또한 세상 밖에 있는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 그렇지 않은 사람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런 사람들을 품고 나아가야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 또한 밖에 있는 사람들을 함부로 대하면 안 됩니다. 우리의 권리를 마음대로 내세우면 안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해서 하나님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아, 하나님을 믿지 않으니까 저들은 복음을 듣지 않는다면 지옥에 갈 거야 라고 말하는 것도 교만입니다. 우리도 은혜로 구원을 얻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있는다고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권위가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매일매일 겸손한 마음으로 그 은혜를 감사하고 사랑을 전해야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관점으로 사랑과 관계를 맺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관점으로 사랑과 관계를 맺었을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십니다. 상대방이 어떠한 형편 가운데 있는지 그 사람의 사람의 그 사람의 형편을 우리가 돌보고 깊이 보아야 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사랑이 이 땅 가운데 가득히 넘쳐난 것입니다.
그 사람이 비록 나를 힘들게 할지라도 우리는 그 사람을 품어야 됩니다. 그것이 어렵습니다. 그렇지만 더 큰 권위 아래, 그 예수님의, 그 하나님의 권위 아래 우리는 그 권리를 포기해야 됩니다. 그것이 우리가 그 십자가의 좁은 길을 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넓고 좋은 길을 가는 것이 아닙니다. 이 땅에서는 그 십자가의 좁은 길을 가는 것입니다. 저도 설교를 하고 있지만 그것을 행한다는 것은 어려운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이 말을 고백할 때도 굉장히 제 안에 제 자신과 싸웁니다. 제가 이것을 고백한다고 할 수 있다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그렇지만 오늘 하루 그것을 하려고 애쓰고 노력해야 됩니다. 누구와 함께? 성령님과 함께 그것을 우리가 노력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모두는 하나님이 지으신 존재이고 하나님이 사랑하는 대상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양보하고 소위 갑질을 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고, 그러므로 말미암아 우리는 한 발짝 뒤로 물러서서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려고 노력해야 되는 것입니다. 바울은 자기를 어렵게 하는 사람들을 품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자기를 욕하고 또한 자기가 가리킨 제자들도 욕했지만 그들을 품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본문을 통해서 깨달아야 되는 것은 서로 서로 사랑으로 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으로 품고 또 한 번 기회를 주고 용납해 줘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바울의 마음 가운데 그 사랑을 주셔서 교회의 문제를 일으킨 사람, 나를 힘들게 한 사람, 나를 괴롭게 한 사람을 내치지 않고 따뜻하게 맞아줄 수 있는 마음을 고린도후서 이 장, 오 장 십일 절에 적어놨습니다. 제가 오 절, 십일 절부터 다 읽을 순 없지만 아까 읽었던 본문 내용인데 쉬운 성경으로 한번 다시 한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이제는 그들을 용서하고 위로하며 그 사람을 너무 슬퍼하거나 낙심하게 하지 않게 해주십시오. 그러므로 내가 여러분께 간곡히 부탁합니다. 그 사람을 향한 여러분들의 사랑을 다시 한번 보여주십시오. 내가 여러분들에게 편지를 쓴 것은 모든 일에 순종하는지를 시험하기 위해 알아보기 위함입니다. 여러분이 누군가를 용서한다면 나도 그 사람을 용서하겠습니다. 그리고 용서한 일에 있어서 내가 용서한 것이 있다면 그것은 그리스도 앞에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용서한 것입니다. 또한 이 일로 위, 이 일로 우리가 사탄에서, 사탄에게 속지 않기 위해서였습니다. 사탄의 계획을 우리가 모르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용서하지 않고 사랑하지 않는다면 결국 사탄의 계획에 동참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힘써 눈물로 사랑하고 품고 그들을 함께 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탄의 계획에 동참하지 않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용서하고 위로하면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넘쳐납니다. 충분히 그 마음 가운데 돌이켜, 돌이켰을 때, 회개했을 때 괴로웠을 것입니다. 그들을 품어야 됩니다. 사랑으로 우리가 그들을 안아줘야 됩니다. 마치 예수님께서 우리를 안아줬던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해야 됩니다. 교회를 용납하고 아픈 성도들을 용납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진리로 거짓을 분별하고 교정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교회가 분열하고 우리가 성도가 성도가 분열하는 것은 재앙입니다. 코로나십구도 재앙이지만 우리가 교회 안에서 분열하고 서로 힘들게 하는 것이 가장 큰 재앙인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오히려 교회가 더 힘들수록 서로를 안아주고 품어주고 기도해주고, 아, 저 사람은 왜 저럴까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이유가 있겠죠. 하나님, 우리가 모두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해주세요라고 먼저 깨달은 자가 기도하고 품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진리를 지키는 것은 선한 일인 것입니다. 하지만 교회를 갈라지게 하는 것은 악한 일인 것입니다. 우리가 그 우를 범하지 않도록 그 양선의 열매가 우리 이 교회 가운데 넘쳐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묶인 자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맛봤던 사람이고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했던 모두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을 매일 체험해야 됩니다. 오늘 체험했다고 내일 은혜스럽게 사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매일의 말씀과 매일의 기도로 우리가 매일을 참여, 매일의 그 은혜가 우리 안에 있어야 이 사랑을 나눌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아픔을 줬던 사람들이 있습니까? 많이 있습니다. 괴롭습니다. 품어지기가 어렵습니다. 이해할 수 없습니다. 저 또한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아무리 전도사라고 하든 성도 여러분보다 더 못할 수도 있습니다. 제 삶 속에서 정말 해결되지 않은 많은 문제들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매일의 눈물로 나아가고 저의 연약함을 고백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저는 연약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 사랑 안에 거하라. 그럼 다시 한번 저에게 그 사랑을 품을 수 있는 힘을 허락하시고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힘을 하나님께서, 성령님께서 허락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늘 품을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해야, 품을 수 있는 마음을 우리가 품어, 품을 수 있도록 기도함으로 하나님을 우리가 바라봐야 됩니다. 우리도 하나님으로부터 감당할 수 없는 그 용서를 받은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가 늘 죄인이라는 것을 기억한다면 우리가 그 사랑의 통로가 될 수 있습니다. 그 십자가의 사랑을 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유함으로 지금 이렇게 예배할 수 있고 은혜를 받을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 사랑 때문에 우리의 때로는 갈, 우리의 권리를 포기하고 우리가 조금 낮아진 모습으로 나아가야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흘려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실수한 사람들을 한번 손 내밀어 보십시오. 먼저 나아, 나, 나아가서 손을 한번 잡아보십시오. 세상 사람들도 착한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지 않아도 손을 내밉니다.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자이기 때문에 더 잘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지혜입니다. 그것이 사랑이고 그것이 하나님의 백성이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성령을 매일매일 체험하며 하나님의 위로와 사랑을, 그 힘을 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일의 말씀과 기도를 우리가 나아가고 또 무엇보다 진짜 그렇게 지혜로운 사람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의 따뜻한 관계로 인해 그 모든 것을 품고 깨어진 관계가 회복되는 저와 여러분들이 그런 경험을 하시는 그런 삶을 살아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은 이겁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 온유하며 자랑치 않고 자기 유익을 구하지 않고 모든 걸 덮어주고 믿으며 소망하며 모든 것을 견딥니다. 그렇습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 온유하고 자랑치 않고 자기 유익을 구하지 않고 모든 것을 덮어주고 또 믿으며 소망하며 모든 것을 견뎌냅니다. 이 사랑을 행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기도함으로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랑은 참 어렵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사랑은 무언가를 주고 또 받고 그냥 좋은 거라고 생각하지만 아닙니다. 사랑은 정말 오래 참고 온유하고 견뎌내고 하나님 모든 것을 덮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냥 하나님의 그 십자가의 사랑을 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또한 그 시, 사랑을 실천할 수 있는 성령의 능력의 힘을 주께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 육체의 연약함으로 고통받고 있는 우리 지체, 우리 성도님들을 주께서 은혜를 부으사 하나님 치료하여 주시옵고 예수의 보혈로 덮어주시옵고 그 마음의 힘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주께서 붙들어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성도님들이 낸 귀한 헌금들 하나님 물질로 어려움당하지 않고 하나님 그 물질을 채워주시옵고 주께서 복의 복을 더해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모든 것들 가운데 주의 은혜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고 성령께서 함께하실 걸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